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86장으로 하나님 찬양하시겠습니다. 586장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리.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느리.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이기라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돌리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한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리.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10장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예레미야 10장 1절부터 16절 말씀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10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이방의 여러 우상들을 두려워하고 섬기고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그거는 피조물일 뿐이다. 인간이 만든 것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피조 세계를 보면서도 사람들이 두려워하잖아요. 뭐 일, 월, 성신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점성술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 현상을 보면서 점치는 사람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런 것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피조 세계를 두려워할 거냐, 인간이 만든 걸 두려워할 거냐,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할 거냐, 그거를 지금 결단하도록 우리에게 촉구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3절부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상은 일단 재료는 뭘로 되어 있습니까? 재료는 나무나 뭐 은이나 금이나 이런 거 갖고 이제 만드는 거죠. 못 사용하는 것이고, 제작자는 누굽니까? 기술자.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들은 이게 뭐 대단한 것처럼 그거를 귀하게 모시고 막 닦고 쓸고 하지만은 기술자가 만든 피조물일 뿐이다. 도구는 도끼, 장도리 이런 거 갖고 만들었다는 거예요. 특징은 뭡니까? 철저히 의존적입니다. 독립적인 존재가 못 됩니다. 일단 뭐 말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완전히 무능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자기가 돌아다니지 못하니까 자기를 갖다 세우는 것부터가 일단은 이게 인간한테 의존해야 되는 거예요. 독립적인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철저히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그런데도 이 우상이 마치 어떤 복과 저주를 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5절 말씀에 보면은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기 때문에 사람이 메어야 된다. 움직이려고 해도 혼자 움직이지 못한다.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반면에 6절부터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소개가 나옵니다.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이 말씀이 계속 이제 반복이 됩니다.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님과 비교할 수 있는 어떤 신도 없다는 뜻이죠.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의존적인 우상하고는 완전히 다른 존재예요. 아까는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사람이 매어다니는 존재지만 하나님은 권능의 하나님이시다. 7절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예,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습니다. 다시 또 주와 같은 이가 없으십니다. 반복이 되는데 하나님을 부를 때에 7절 말씀에 보면 이방 사람들의 왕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왜 이스라엘의 왕이라 이렇게 부르지 않고 이방 사람들의 왕이라고 부를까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의 하나님, 모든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열방의 하나님, 모든 전 세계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 가운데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벨론이 쳐들어오고 또 앗수르가 무너지고 바벨론이 강성하고 또 바벨론에게 여러 주변 나라들이 먹히고 또 최종적으로 남왕국 유다가 먹히는 그런 모든 역사 속에 누가 계시냐? 하나님이 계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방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를 때에 모압과 암몬과 에돔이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 다 달라지는 겁니다. 똑같은 에돔과 똑같은 암몬과 모압과 애굽이라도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상태에 따라서 이 나라가 달라지는 거예요. 만만하게 볼 수 있었던 나라가 두려움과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나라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변의 모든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지금 얘기합니다. 8절 말씀, 우상숭배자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다. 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겠어요? 예. 예, 우상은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이 해줄 수 있는 게 있는 줄 아느냐? 야, 나무밖에 아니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나무로 된 우상을 뭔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8절 말씀에, 9절 말씀에 보면은 값비싼 재료와 정교한 기능공의 솜씨로 우상을 치장하는 장면이 나와요. 다시스에서 은박을 가져오고 우바스에서 금을 가져와서 꾸미고 있습니다. 누가? 기술자가. 우상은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화려하게 꾸몄죠. 청색, 자색, 뭔가 좋은 옷을 입혀고 정교한 솜씨로 만들어졌지만 결국은 우상의 특징은 뭐냐면 가장 인간적인 거예요. 가장 인간적인 거예요. 가장 인간적인 거. 여러분, 최첨단 기술을 다 동원해가지고 온갖 것으로 꾸며도 결국은 우상일 뿐인 것입니다. 예, 인간적인, 인간의 최고. 그러니까 금, 인간이 동원할 수 있는 가장 값진 보석이다. 아무리 다이아몬드를 박아놔도 금으로 치장을 해도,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히고 색을 칠해도 가장 인간적인 것이다. 결국은. 반면에 10절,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등이 당하지 못하느니라. 자, 앞에 우상과 비교했을 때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우상은 화려하고 크고 아름답고 그러나 무능해요. 가르칠 수 있는 건 나는 나무로 되어 있다. 인간이 메어야 되는 존재지만 지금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심을 땅에 쏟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분노하심을 이방에 쏟으시는 하나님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한 왕이시고 심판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가 경배하지 않을 수 없는, 경외하지 않을 수 없는, 경배받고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들은 이제 앞에 열방의 우상 숭배자들이죠. 그들에게 말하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할 거다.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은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들을 다 말하는 거예요. 야, 이 땅을 짓지 않은 신들은 다 망한다. 그런 신들이 없지만 있다 해도 다 망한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2절부터는 창조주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여호와께서 이 땅 가운데서 행하신 일을 말합니다. 자, 12절에 보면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다 그 표현하고요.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다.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다. 또 많은 물, 그분이 입을 열어서 말씀만 하셔도 많은 물이 생기고 땅끝에서 구름이 오고 비를 내리게 하고 번개를 치게 하고 원하면 곳간에서 창고에서 막 아무거나 꺼내서 내시는 것처럼 바람도 내시고, 이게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어떤 피조물도 흉내낼 수 없는. 반면에 14절에 어리석고 무식한 우상숭배자들을 고발하는 이야기가 납니다. 그들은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우상을 만든 은장이마다 자기가 조각한 그 신상 때문에 수치를 당한다. 거짓 신이다. 생기도 없고 헛된 신이다. 우상은 헛것이다. 15절에 망령되어 만든 것이다. 망령되이 만든 것이다. 결국은 멸망할 운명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야곱의 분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예. 여러분, 야곱의 분깃이라는 표현은 야곱에게 주어진 몫, 야곱이 마땅히 섬겨야 될 그분. 예.
그분은 누구세요? 만물의 조성자시고 만군의 여호와가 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뭐라고 부르고 있냐면은 그 기업의 지파다. 하나님의 기업의 지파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하나님의 기업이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겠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로 삼으신 하나님의 소유다. 오케이. 근데 왜 지파라고 했을까? 그 말은 뭘 여기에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세상에 구원받을 온 나라의 백성들을 여기다 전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한 지파입니다. 여호와의 기업의 한 지파. 그러면 이 구원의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 누가 들어오느냐? 온 이방 백성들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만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계를 만드시고 온 세상 백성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다. 자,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몇 가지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피조 세계를 두려움의 대상으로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이 피조 세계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도록 이 피조 세계를 만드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 피조 세계를 보면서 두려워합니다. 일월 성신의 징조를 보면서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은 그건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일월 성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래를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일월 성신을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계시해 주셨습니다. 물론 이 일월 성신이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피조 세계를 보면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두려움의 대상은 무엇입니까? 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경외의 대상이고 예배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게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상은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못 됩니다. 우상은 철저히 무능하고 철저히 무지하고 철저히 무식합니다. 우상은 오히려 인간에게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능력으로 무엇을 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철저히 인간에게 의지합니다. 인간이 칠해줘야, 인간이 입혀줘야, 인간이 메어가야 움직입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리석게도 사람들은 진정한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못하고 헛된 우상을 쫓아서 살아갈 때가 많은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이 무엇인가를 기억합시다. 진정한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만물을 조성하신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누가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입니까? 이 온 땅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신 하나님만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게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귀한 유산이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우리의 귀한 유산은 하나님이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의 분깃이고 누릴 소유요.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지만 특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의 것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기업으로 주셔서 우리가 온 땅에서 하나님을 누릴 수 있도록 특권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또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믿음의 종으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면서 혹시 우리 주변 친지들 가운데, 이웃 가운데 아직도 우상숭배에서 벗어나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믿음의 종들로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이 백성이 고사를 지내고 아직도 헛된 우상을 섬기고 귀신을 섬기고 있다면 주님만 온전히 섬기는 믿음의 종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하실 때는 우리 인도네시아에서 사역하시는 윤용호 김경근 선교사님, 김경민 선교사님, 특별히 스타르 신학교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신입생들이 잘 모집이 되고 또 새 학기를 잘 준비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그 신학교를 통해서 또 인도네시아와 세계 선교에 이바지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을 키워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유치원과 초등학교 또 고등학교 사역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도록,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교회 청년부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이 나라 이민족 우리 이웃과 친지들을 위해서, 윤용호 김경민 선교사님을 위해서, 청년부를 위해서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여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헛된 우상 숭배에 빠져서 살던 사람들이 주님을 믿고 돌아오는 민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아직도 주여 우상에 사로잡혀 살 때가 많습니다. 이 피조 세계를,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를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 되시고 만물의 조성자시요 만물을 섭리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며 열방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주님만 섬기고 주님만 믿고 따르는 귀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헛된 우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바라보며 주님만 찬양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직도 우상에 사로잡혀서 미신에 사로잡혀 살면서 하나님 헛된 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더 이상 주님을 아프게 하거나 주님을 떠나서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돌아와 주님의 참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윤용호 김경민 선교사님을 주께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인도네시아 더운 날씨에 사역할 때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스타르 신학교 신입생을 모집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이 인도네시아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이바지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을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신학교를 통해서 주의 종들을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또한 유치 또 초등학교, 고등학교를 운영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재원도 공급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도하여 주셔서 주여 학교를 운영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주님 우리 학생들을 통해서 주님 여러 지역에 정말 오지에서 사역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사역도 주 안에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학사 사역을 통해서도 많은 자들이 주께 돌아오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청년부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젊음의 시기에 허탄한 곳에 마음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여 세상의 유혹과 유혹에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청년부 수련회를 2박 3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청년부 수련회를 통하여 정말 온전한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 높여드리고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젊은 시기에 하나님만 찬양하고 주님만 높여드리며 하나님 정말 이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주님과 더불어 교제하며 기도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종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주와 같은 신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며 전 세계 모든 백성들을 사랑으로 돌보시며 또 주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또 주님께서 수많은 역사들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계시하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는 믿음의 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곳에서 마음을 팔고 헤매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예배하고 주님만 경배하는 믿음의 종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상숭배에 아직도 빠져있는 사람들을 주께서 건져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계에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주님의 택함받은 선택받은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